네. 지우 사랑해요. 엄마가 사랑해요. 그랬어, 우리 지우가. 응. 아이, 지지. 안 돼. 응? 짹짹끈, 짹짹끈, 짹짹끈. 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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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. 뽕. 지우가, 지우가. 아빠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짹짹끈, 짹짹끈, 짹짹끈. 카메라 보는 거 안 해? 지우가 알아요. <laughs>
알았어요.
네. 오구 졸려. 아그 졸려. 지우야, 아침에 맘마 먹었어요? 맘마 먹었어요? 이지우, 이지우, 이지우 기침 많이 했어요? 네?
어이구.
콩콩콩콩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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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지우 말해봐. 말 잘하잖아, 우리 이지우. 지우야. 오, 이제 싫어요. 누워있는 거 이제 싫어요.